샌드위치 포장지는 정사각형, 직사각형 모양이 있는데 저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된 왁스페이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왁스페이퍼는 코팅된 종이를 의미하는데 샌드위치 만들 때는 소스를 무조건 뿌리기 때문에 소스에 젖지 않는 코팅된 종이가 필수입니다. 근데 여기서 꼭 한쪽 면만 코팅된 종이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샌드위치를 포장하려면 테이프를 붙여야 하는데 양면 다 코팅이 되어 있으면 테이프가 잘 안 붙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제품을 구매할 때 꼭 한쪽 면만 코팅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세로가 삼십육 센티미터, 가로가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정도는 돼야 뚱 샌드위치도 수월하게 쌀 수 있고요. 정사각형 왁스페이퍼는 삼십삼 사이즈부터 추천드립니다. 이제 이 종이로 샌드위치를 한번 싸볼게요. 오! 마침 주문이 들어왔는데 설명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지막에 빵칼로 잘라내기 때문에 도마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종이는 코팅된 면이 위를 향하게 놓아주세요. 샌드위치 기본 소스를 빵에 뿌려주고 그 위에 치즈를 놓아줄게요. 자, 이제 피클을 놓아줄 건데 자르는 방향을 잘 생각해서 놓아야 합니다. 이따 이렇게 일직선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일직선 방향으로 피클을 놓아주어야 잘랐을 때 단면이 예쁘게 나옵니다. 그리고 닭가슴살을 얹어줍니다. 이렇게 가운데에만 쌓아도 이따 샌드위치를 누를 때 알아서 전체적으로 퍼집니다. 그런 다음에 맛있는 수제 소스를 얹어주시면 되고요. 적채가 참 색감이 예뻐서 샌드위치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적채는 눈싸움 할 때 눈 뭉치듯 꾹꾹 뭉쳐주세요. 그래야 얹었을 때 흐트러지지 않고 예쁘게 잘 올라갑니다. 토마토는 색감이 진하고 크기가 클수록 단면이 예쁘게 나옵니다. 만약 토마토가 너무 작다면 자르는 방향을 잘 생각해서 일직선으로 두 개 놓아주세요. 이제 하이라이트 채소인데요. 흔히 볼 수 있는 양상추입니다. 양상추는 잘 접어서 가로로 놓아줄 거예요. 자르는 방향 일직선 기준 가로로 놓아줍니다. 그래야 잘랐을 때 단면이 예쁘게 나와요. 양상추는 많이 넣을수록 단면이 예쁘긴 한데 먹기가 힘드니 적당량 넣어주세요. 꾹꾹 압축시켜줍니다. 그래야 재료를 쌓을 때 안 넘어지고 단면도 예뻐요. 마지막 채소로 청상추를 넣어줄 겁니다. 양상추와 청상추를 함께 넣어주면 색감 차이로 단면이 더 예쁩니다. 빵 크기에 맞게 한번 접어줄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르는 일직선 기준으로 가로로 놓아줄 겁니다. 그래야 줄기 단면이 보이면서 잘랐을 때 예쁘게 나와요.
여기서 중요한 것은 빵 너비와 야채 너비가 비슷해야 잘랐을 때 채소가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채소가 몰려있으면 먹을 때 채소가 쉽게 튀어나와요. 이제 다 끝났으니 빵을 얹어주고 꾹 눌러줄 거예요. 종이 가운데에 잘 위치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왼손 오른손 둘 다 힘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꾹 누르시는 게 보이시죠? 여기서 테이프는 정 가운데가 아니라 가운데를 비워두고 간격을 두어 붙입니다. 이따가 여기를 자르기 때문이에요. 테이프 붙인 자리가 보이시죠? 양옆은 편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. 테이프를 많이 붙이는 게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엔 이게 더 깔끔하더라고요. 하나씩 하나씩 테이프를 다 붙여줍니다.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. 칼로 정확히 가운데를 조준하고 양쪽을 안 흔들리게 잘 잡아줍니다. 톱질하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썰어주세요. 뭔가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어, 훨씬 낫네요. 가위로 나머지를 잘라주면 끝입니다. 예쁘게 싼 샌드위치를 예쁘게 포장해야겠죠. 보통 이 세 가지 제품으로 포장을 많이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가로가 십오 점 삼 센티미터, 세로가 십사 점 칠 센티미터인 펄프 사각용기입니다. 뚜껑 일체형이고요. 이것도 역시 제품 링크는 밑에 걸어줄게요. 샌드위치를 이렇게 놓으면 아주 쏙 들어가죠. 위에다가는 스티커를 붙이거나 글씨 쓰기 좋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뚜껑 분리형이고요. 샌드위치 케이스라고 하면 나옵니다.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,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. 샌드위치 척척 들어가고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. 이 제품은 뚜껑 고정해 줄 것이 있으면 좋습니다. 이런 게 없으시면 노끈으로 묶어도 예쁩니다.
세 번째 제품은 크라프트 창봉투, 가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. 옆에서 보면 그냥 봉투 같습니다. 처음에 예쁘게 넣기가 까다로운데, 어, 어떻게 하시면요, 샌드위치는 옆으로 넣어줍니다. 거의 다 넣었을 때 돌려서 손가락으로 쑥 밀어줍니다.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. 테이프로 입구를 막아줍니다. 아 맞다, 얼른 배달 보내야 되는데. 네, 싱그로우입니다.
아니, 배달 주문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배달이 안 와요.
아, 지금 배달 보내려고.
됐고, 그냥 주문 취소해주세요. 에이, 참. 끊어요.
네, 죄송합니다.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.